김장김치 할 때는 배를 안 갈아놓고 갈배 왜 통조림 있죠?
예, 배 많이 넣잖아요.
그거 넣으면 돼요.
예, 예, 예. 아. 어, 약간 진행이 그, 저 뭐지?
한 사람은 갈아줘야 돼요.
아, 예. 네가 가라. 너.
알겠습니다. 이런 거를
하면 되거든요.
우재야, 우재야, 우재야. 오디오 때문에 조용히 갈어. 오디오가, <laughs> 오디오 감독님이 그거 제일 싫어해.
예?
그 시끄럽게 갈면 어떡하냐.
조용히 가르, 조용히
조용히
아, 그럼
가르.
갈아야지.
그렇게 갈면은 안 갈리니까 물을 좀 넣어야 돼요.
그래.
아, 물을 넣어야 돼요?
아유, 이거 지금 아무것도 못하네, 저.
아, 제가 이런 거를 안 해봐가지고 물을 살짝 넣어서.
그러니까 해봐야 돼요. 야, 오죽하면 선생님이 좀 답답해갖고 나서셨다, 지금.
선생님, 물은 얼마나?
물?
야, 이럴 거면 선생님 혼자 하지.
아니, 근데 아니 물어볼 수 있잖아.
아니, 이럴 거면 선생님 혼자 하지.
아니, 근데 여, 여쭤볼 수 있잖아요. 이게 잘못 넣었다가 어떻게.
아니, 괜찮아요. 요만큼씩만.
선생님, 그래도 저 흑백 요리사보다는 저희는 좀 결이 다르죠? 이게 좀 대용량으로 그거 갈아야 되는데. 야, 근데 선생님 역시 그 급식 대관계 맞으시기에 손이 진짜 빠르시다. 선생님 다 됐습니다, 이거.
아, 이거 안 깎였네.
별로예요? 네?
이거 깎아야 되는 건데.
깎을까요?
네.
그럼 이거 벗기는 거 어디 갔지?
어, 이거 언제 다 갈겠어요. 그죠? <laughs>
아, 제가 할게요, 그럼. 이거 깎으실래요?
예, 예. 제가 할게요. 도저히 이거는 제가 답을 모르겠는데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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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선생님, 이거 뭐, 뭐 하라고요, 선생님?
이걸 깎아주세요.
뭐 할까요, 이제?
요거 썰면 돼요.
이거 썰까요?
네네.
요거는 크기를 얼마나 쏠까요? 한번 예를 한번 보여주시면.
먹기, 그러면은 먹기 좋게 한 요 정도만.
아, 알겠습니다.
아, 그러니까 선생님은 저 급식을 준비하려면 시간에 진짜.
백이십 명 하는데 한 두 시간 반에서 세 시간 걸려요.
와, 급식.
초등학생들 애들이 입맛이 제일 까다로워요.
그쵸, 그쵸.
그쵸.
예, 사실.
이게 저는 이제 저학년, 고학년 양념을 따로 해가지고
아, 그 뭐 양념의 특징이 있어요? 저학년, 고학년이?
저학년이 일 학년부터 삼 학년까지거든요.
네네네네.
맵지 않게 먹기 때문에
아, 맞아요.
맞아. 그 나이 때 씻어 먹잖아요.
매운 거를 잘 못 먹어요. 만약에 뭐 비빔국수다 그러면 초고추장 만들어 놓은 거에서 케첩을 조금 첨가해가지고
네. 아.
잔반이 거의 없어요.
어우.
선생님, 이거 무 여기다 부어요?
네네. 그만큼만 하세요, 이제. 그만하, 그만하셔도 될 것 같아요.
그래요?